오늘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묵상집을 통해서 시편 5편 8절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아멘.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는 적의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무수한 잘못은 용서해 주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실수는 아주 사소한 것일지라도 확대시켜 비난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유감스럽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유익이 되도록 바꾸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실수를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행실을 더 조심하는 특별한 동기로 삼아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아무 조심 없이 인생을 산다면 날카로운 눈을 가진 세상은 그것을 보고 또 그 수많은 혀로 그 이야기를 크게 부풀려 열심히 퍼뜨릴 것입니다. 그들은 의기양양해서 아하, 그럴 줄 알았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보라. 그들은 다 위선자로다. 라고 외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의 사역에 큰 손해를 끼치게 되고 그분의 이름은 크게 모욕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본질상 세상에 대해 걸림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걸림돌이 되어 그것을 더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거리낌이 이미 충분히 많은 곳에 그것을 더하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또 그것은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지혜가 복음을 비웃는 조롱으로 가득 찬 이 지점에 우리의 어리석음을 더하지 맙시다. 우리의 선한 행실도 잘못 평가하고 우리의 행동들의 동기를 어떻게든 비방하는 대적자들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신중해야 할까요? 천국의 순례자들은 허영의 시장을 통과할 때 감시를 받으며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우리는 감시 아래에 있으며 필요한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은 감시자들이 있습니다. 감시는 가정이든 밖이든 가리지 않고 모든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원수들의 손에 떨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방함으로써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들로부터 우리의 연약함을 눈감아 주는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차라리 이리로부터 자비를, 마귀로부터 긍휼을 기대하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오 주여, 원수들이 우리를 비방하지 않도록 항상 인도하여 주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을 따라 실제로 의를 이루는 삶, 의를 행하되 결코 다함 없는 갈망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경건한 행실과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항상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죄악되고 불경건한 행실로 말미암아 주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거나 우리가 받고 경험한 복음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항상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